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살펴볼 특징주는요, 바로 경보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경보제약. 자, 이 경보제약, 어, 우리가 어, 흔히 알고 있는 제약 바이오 섹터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플러스 거의 뭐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네요. 지금 현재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 경보제약이 상승을 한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과 그리고 앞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은 또 어떻게 펼쳐질 수 있을지에 대한 어, 그런 내용들을 좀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경보제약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지수 상황을 제가 한번 조금 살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수의 상황에 더불어 가지고 어, 어떤 특정적인 섹터가 얼-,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그리고 후속 섹터는 어떤 종목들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은 그래도 점쳐볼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들어서, 자, 지수 상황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플러스 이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추세가, 어, 어쨌든 한번 무너졌다가 바닥을 칠백사십 포인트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갑작스럽게 급한 반등이 나와줬었죠. 자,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던 거는 뭐 금리 동결 소식부터 해가지고 그 여러 밖에 반도체 섹터와 이차 전지에 조금 호재성 기사로 인해 가지고 그 힘을 얻고 주가의 탄력을 만들어낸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아니나 다를까 올라간 만큼 조정을 좀 많이 거쳤고 추세가 무너질 것 같은 흐름이 전개가 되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오늘 다시 한 번 더 엔비디아 반등의 상승의 힘을 얻어가지고 칠백구십 포인트 정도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자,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세가 아직 완벽하게 상승이, 어, 상승으로 전환됐다라든지 깨졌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인 만큼 어느 정도 좀 관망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보고요. 자, 이런 시점일 때 지수가 반등으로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사 차 산업 수혜주 쪽으로 수급이 전반적으로 이동될 수가 있을 것이다. 일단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시장을 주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경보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사 차 산업 수혜주로 엮여서 오늘 올라갔는 건지 아니면은 개별 호재로 올라간 건지 좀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자, 바이오 섹터들도 물론 지수 연계 테마에 포함이 되긴 합니다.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개별적 이슈, 자, 이 개별적 이슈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어, 이 맥시제식이라는, 자, 맥시 제식, 자, 맥시제식이라는 비마약성 진통주사제가, 어, 에프디에이, 아, 에프디에이 신약 허가, 자, 이 신약 허가 소식에 지금 상승이 나온 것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과거에 이제 비마약성 진통주사제에 대한 이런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에 같이 움직여주는 섹터들이 많이 있기는 해요. 네, 뭐 알리코제약, 케이피엠테크, 텔콘, 뭐 한일진공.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우선적으로 같이 올라가주는 섹터들이 텔콘, 그리고 한일진공, 이렇게만 일단 우선 시장에서 반응이 좀 보여지는 모습인 것 같고요. 비마약성 진통제 관련 수혜주들도 이참에, 어, 정리를 조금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기사와 이슈가 불 때마다, 어, 같은 섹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올라준다는 특징이 좀 있고요. 경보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이 비마약성 진통제 관련된 이슈로 오늘 주가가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온 자리다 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먼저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우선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포인트들, 첫 번째, 중장기 이평선의 위치입니다. 자, 중장기 이평선의 위치. 중장기 이평선의 위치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과거의 매물대를 현재 뚫어줘야 될 자리에 위치했는지, 아니면은 뚫어주고 난 다음에 앞으로 주가를 만들어갈 자리인지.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빨간색, 주황색, 초록색, 검정색 선이 일 년, 이 년, 삼 년의 매물대입니다. 자, 이 매물대들을 시-, 어떻게 보면은 강한 거래량과 장대 양봉으로 뚫어줬습니다. 자, 이 말 자체는 뭐냐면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매물대를 흡수를 했다는 겁니다. 매물을 흡수를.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이 종목을 보유한 평균 단가 자체가 지금 이 선 부근인 칠천 원 라인대인데, 자, 이 자리를 강하게 뚫어주고 강한 대금으로 마감을 시켰다라는 것 자체가 악성 매물대, 즉 물려 있었던 사람들의 물량들에 충분히 흡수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십일월 삼일 날에 비보존, 어, 그러니까는 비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거래 없이 그대로 밀렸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밀렸다가 여기 지지되는 부근에서 오늘 기술적 반등이 크게 한번 나와준 모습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기술적 반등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반등이다. 급한 물량들을 흡수를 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욕구와 어, 위험 회피성 물량들이 나오는 것은 당연하고요. 자, 그렇게 나오고 나오고 나오다가 원래 자리 부근까지, 그러니까는 중장기 이평선대 부근에서 한 차례 지지를 받아, 받아놓고 크게 반등이 나온다라는 건 하나의 공식이다. 바로 N자형 패턴이죠.
이슈가 있고 중장기 매물대를 흡수를 하고 뚫어주는 자리에서 한 차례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것이 뭐다? 바로 이 N자형 패턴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주가의 방향성을 점쳐보거나 어, 주가의 탄력을 생각을 해볼 때 우선적으로 중장기 이평선대를 뚫어주면서 거래가 실렸는지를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는 매수 심리가 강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자리 이후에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질 수도 있지만은 차익 실현 욕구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원래 자리 부근까지 떨어진다라고 했었을 때는 당연히 호재성으로서 인식하는 잠재 매수 대기세가 이렇게 슈팅을 만들어준다라는 거. 이것이 바로 N자형 패턴이고, 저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나름대로의 주가의 조건식을 이렇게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의미 있는 자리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법한 시점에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건식에 어, 뜨게 된 거고요. 자, 경, 경남제약. 자, 보십시오. 주가가 중장기 평선대를 뚫어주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다가 특정적으로 지지받는 자리에서 조건식이 이렇게 떴습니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마이크론, 하나 마이크론이라는 종목. 자, 마찬가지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자, 조정을 받다가 지지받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렇게 어, 주가가 어, 이 조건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고요. 넥스트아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주가가 중장기 이평선대 매물대를 뚫어주고 자, 급하게 조정을 받았다가 한 차례 지지가 나오니까는 자, 여기서 바로 조건식이 떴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단순하게 주가 이동 평균선에 대한 원리, 과거에 물려 있었던 매물대들을 한순간에 흡수를 해주면서 주가가 탄력이 만들어지면은 당연히 그 다음 거래일 혹은 그 다음 거래일 과거에 물려 있었던 사람들이 어? 내가 들고 있었던 평균 단가 부근에 왔네? 아니면은 수익권이네? 확인하는 순간 내 고생을 덜어내고자 물량을 던집니다. 그렇게 물량을 던지고 던지고 던지다 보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에서 멈추게 되고, 멈추는 시기에서 다수, 다시 매수가 붙어주는 시점에서 포착될 수 있는 조건식이 바로 뭐다? 이 N자 패턴 조건식이다. 자, 이 조건식 한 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충분히 시간과 어, 그리고 나름대로의 타점에 대한 고민을 많이 줄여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이 N자형 패턴에 대한 조건식에 대한 내용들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차피 이 조건식 저는 많이 있어요. 돌파 조건식, 돌파 이후에 한 차례 눌러줬다가 반등이 나오는 조건식, 급등 이후에 급하게 밀렸다가 반등 나오는 N자 패턴 조건식, 추세의 변곡 자리에 있는 이런 조건식, 총 네 가지를 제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한 가지 정도는 제가 오픈을 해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 한 가지 조건식만 가지고도 계속적으로 갈고 닦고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한 공부를 꾸준히 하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이 조건식을 활용하기 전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라는 거를 저는 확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주식, 주식을 매매, 매수 매도하면서 변화를 조금 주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숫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자, 이런 타점이 나오는 조건식을 제가 어, 실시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정보를 조금 전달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간절하게 수익 바란다, 나는 조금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혹시나 어, 지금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십일월에 꼭 매수해야 될 종목, 십일월 일정주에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면은 분명히 어, 좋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에 있을 빅 이벤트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부산의 경험을 세계로, 자, 현대차 그룹 엑스포 유치 총력. 자, 제가 조금 핵심적인 기사들만 따왔습니다. 자, 한 총리 부산 엑스포 유치 막바지 총력. 자, 프랑스 등 네 개국 순방. 자, 그리고 장관도 기업회장도 출장길. 부산 엑스포 유치 막판 총력전. 자, 이렇게 이 부산 엑스포가 도대체 뭐길래, 네, 지금 계속적으로 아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 기업, 어, 기업인들 그리고 장관들, 자, 모든, 어, 이런 좀 유명 인사들이 전부 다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요. 자, 엘지라는 대기업도 자, 유치 총력전 십일월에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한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구를 네, 어, 사백 바퀴 이상 돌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십일월 일정주는요, 어, 생각보다 큰 파급 효과가 있는, 자, 경제 효과가 있는 이런, 어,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어, 관련된 일정과, 어, 그리고 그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어, 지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 엑스포에 목을 매는 거는, 어, 당연히 경제 창출 효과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내용을 정리한, 어, 기사들을 좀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역대 월드 엑스포의 경제적 파급 효과. 자, 이 내용은 어쨌든 제 뭐 추정치이긴 한데 인터넷에 이제 조금 뭐 좋은 기사가 있길래, 내용들이 있길래 한번 좀 첨삭을 해봤습니다. 자, 이천십 년도 상하이 엑스포. 자, 참가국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개국이었고요. 자, 투자액은 약 오조 이천억 원. 자, 경제 효과 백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천십오 년도도 뭐 비슷하게 백사십오 개국에 사조 투자해가지고 오십삼조 원 경제 창출 효과.
자, 제일 최근 두바이 엑스포에서는 이백여 개국이 참여를 했네요. 네, 그리고 한 칠조 정도 투자를 했는데 생산 유발 삼십팔조 원 경제효과. 자, 고용 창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삼십만 명 이상, 어, 이렇게 꾸준하게 창출이 되었는데, 자, 이공삼공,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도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어, 개최가 되고 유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어, 관람 인원 참가국이 대략 한 이백여 개국, 어, 한 오천오십만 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투자액 같은 경우에는 한 오조 원을 투자를 해서, 어, 지금 보시면은 부수적인 경제효과 창출 수입원이 한 오십조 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오십조 원. 고용 창출도 오십만 명. 자, 이러니까 지금 뭐 기업 인사들부터 해가지고, 어, 장관들, 정치인들 전부 다 유치를 하려고, 부산 엑스포 유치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조금은 변수가 있는 상황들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뭐 경쟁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어, 지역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이런 후보국들이, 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그, 프레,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 투표에서, 자, 일 차 투표에서 삼분의 이 득표인 백이십이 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만약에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자, 다음 날 일 위, 이 위를 대상으로만 이 차 결선 투표를 통해 가지고 개최지를 선정을 한답니다. 자, 이 내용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이 핵심. 사실상 지금은 이제 뭐 우리나라가, 어, 이런 후보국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어, 지지율이 낮은 편이에요. 자, 왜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 자체가 이제 오일머니를 어쨌든 뭐 공세를 해가지고, 자, 개발도 대상, 어, 개발도상국 등에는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기술 및 자원개발 기술, 경제성장 노하우 전수 등을 부각하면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이긴 한데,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이 사우디 자체가, 어, 워낙에 좀 돈이 많은 나라죠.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지지율과 득표율에서는 조금 밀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차 투표에서 일단은 뭐 이탈리아 로마를 이기고 난 이후에 어, 그 이후에 추가적인 이 차 결선 투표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 정치인들이 열심히, 어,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자, 이 가능성을 보고 저희는 십일월 달에, 어, 이 일정주에 대한 부분들을 분류를 해둬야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은 이천삼십 년 부산 세계 박람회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뭐 기간은 대충 뭐 보시고요. 어, 한 육 개월 정도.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최 부지, 어, 부산 북항 일대, 자, 그리고 교통계획 같은 경우에는 김해, 자, 항공 같은 경우는 가덕도, 그리고 항만 철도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 참가 규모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삼천오백만 명, 그리고 개최 비용은 일단은 뭐 한 육조 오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는 어, 일단 우선적으로 일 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나름대로 백이십이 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나오지 않아 가지고 이 차 결선 투표를 한다라는 그 가정만 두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되어 있는, 자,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들이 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주와 매집주를 충분히 접근해 나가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의 가능성, 무조건 엑스포가 선정이 된다 부산으로. 자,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경제 효과가 뭐 올림픽의 네 배라고 하고 실제로 투자 규모 대비해가지고 열 배가량 이렇게 경제 효과가 창출이 되는데 엄청난 빅이슈이기 때문에 이 십일월 달 일정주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리자, 어, 드리자고 한다면은 이렇게 경제 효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기업들과 그 기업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어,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제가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방금 말씀드려서 항공편, 어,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 쪽이랑, 그리고 어쨌든 이런 건설 쪽, 어, 새로운 가건물들 만들고, 어, 이렇게 관광객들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런, 어, 부산 엑스포 대대적인 행사를 했었을 때 이 언론 방송사, 자, 이 세 가지, 어, 키워드들이 제가 볼 때는 이 십일월 달에 일정주에 포함되는, 어, 핵심적인 일정주가 될 수 있겠다. 이 키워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어, 큰 이벤트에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이 어, 정, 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후에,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보 종목들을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두 종목을 관심 있게 체크를 하시고, 혹시나, 어, 끝까지 시청하시기가 힘들어서 나는 일단 핵심적으로 이 종목들만 한번 알고 싶다, 종목명이 뭔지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 자, 그러니까는 가덕도 건설 언론방송, 그러니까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에 대한 정보, 어, 관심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일단 먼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남겨주셨다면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보 종목 두 가지를, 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에서 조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 어, 관련주라고 보고요. 자, 기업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천구백팔십팔 년도, 어, 이월에 설립됐고요. 전시물의 기획, 그리고 설계 및 제작 설치, 영상 제작, 인테리어 설계, 공사. 자, 이런 사업들, 어, 엑스포 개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어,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국립과학관 이천십이 여수세계박람회 주재관, 그리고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이천십칠 아스타나 엑스포 주재관, 카자흐스탄 국립박물관 등을 담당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 전시 운영 용역을 수주한 상태다. 자, 가장 핵심적인 자, 핵심적인 이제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자, 행사 제작, 설계 및 제작, 전시물 기획, 그리고 인테리어 설계공사 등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통주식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 비율이 오십 퍼센트밖에 되진 않고 시가총액은 대략 천억 원대, 아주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과 이 재료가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급하게 어, 연속적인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유동 비율 백육십 퍼센트, 그리고 어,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 퍼센트 정도로 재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적인 기업이다. 일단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 자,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많다. 바닥권 수렴이라는 거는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를 하되 중장기 이평선, 자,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자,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어, 중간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죠. 자, 이런 대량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는 위치가 저점을 형성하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주면서 이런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라는 거는 바로 뭐다? 매집봉이다. 자, 따라서 매집의 흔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리고 어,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저평가 품절주다. 자, 매집의 흔적이 있고 저평가 품절주이면서 일정주에 해당되는 사항이 바로 제가 어, 저희 캔들헌터가 원하는 바로 핵심적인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부산 엑스포 일정 관련주 종목 한 종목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사실상 아까 제가 처음에 힌트를 드렸다시피 우선 이 언론 방송 쪽 관련 수혜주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어, 설립이 되었고 지상파 티비, 라디오 방송, 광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 이천오 년도에 칠월에는 부산 경남 지역 민영방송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어, 주된 어, 유일한 민영방송 사업자로 방송 광고 수입이 어, 주 매출처인 어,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비에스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방송의 약 칠십 퍼센트를 어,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으로 방영을 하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렇게 부산 엑스포 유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 언론 방송사 측에서도 어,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렇게 뭐 보도 영상들로 인해 가지고 어, 수익 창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일정주에 해당될 수가 있다. 자, 기업 내용을 대충 살펴봤지만 일단 뭐 기업 재무적인 상태에서, 어, 상태로 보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유보율 이백 퍼센트, 유동비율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십 퍼센트, 피비알, 어, 그러니까는 기업 순자산 비율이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저평가 종목이다.
시가총액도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마찬가지로 한 천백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 대비해가지고 충분히 어, 큰 수익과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은 저점을 이렇게 형성을 한번 하고 수렴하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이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다라는 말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발생된 대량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이유는 저점에서 어쨌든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구간이고 그 자리가 이 중장기 이평선들, 자, 백이십 선, 이백 선, 이백사십 선, 과거의 물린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기일 때 한번 이슈와 재료가 불어주면서 급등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매집 흔적이 나오긴 했지만은 십일월 이십팔일, 그러니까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달, 어, 조금 어, 더 남은 상황인데 그 일정 전까지는 한 번 더 수렴 형태를 만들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집의 흔적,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품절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포 관련된 일정까지, 자, 이런 종목들을 십일월 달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두 종목을, 어, 어떻게 보면은 십일월 달에 주력 종목으로 체크를 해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 그 밖에 많은 여러 일정들이 있겠죠. 어, 근데 그런 일정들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가, 어, 시월 달 그리고 십일월 중순에서 초까지, 자, 저는 정말 유력하고 시장에 큰 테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안 간다 하더라도 지금 방금 말씀 언급드린 종목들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부담이 없는 자리입니다. 혹시나라도 엑스포가 우리가 부산 유치가 안 됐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잘라도, 어, 큰 손실이 날 수 없는 자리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어, 조금 빨리 빨리 접근을 하셔야 된다. 왜냐? 그래야지 남들 모를 때 미리 매집하고 어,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대감이 불러 일으킬 때 팔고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팔일 일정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일정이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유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일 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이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십일월 달 이 부산 엑스포 유치 일정주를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일정주에 대한 종목의 이름과, 어, 그리고 혹시나 어떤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매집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부담 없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일정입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고 어떤 자리가 안전한지를 모를 뿐인 건데, 제가 그 부분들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바로, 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그분들, 어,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줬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를 같이 공유하고 실시간 내용들을 정보를, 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